가자, 신륵사로. 짠.
좋습니다. 좋아요.
신륵사 관광지에 왔습니다.
와우.
입구는 화려하네.
그럼요.
절이 부자야.
예?
예? 절이 진짜 부자라고, 부자는.
그럼요.
정부 지원까지 받아가면서, 잉?
그럼요. 입장도 받고.
입장료 수입도 챙기고, 가만히 앉아서. 예배 안 드려도 이게 수입이 들어있는 거냐.
교회도 그랬어야 되는데 차라리.
그 인도의 템플들처럼 다 입장료 다 받잖아.
아, 그래요?
그럼요.
몰랐어.
기본적인 수입원이 되니까 뭐 정부에서 저기 코로나 때문에 뭐 예배 드리게 하던지 말던지 신경을 안 쓰는데, 교회는 예배를 안 드리면은 헌금 수입이 없으니까 예배 못 드리게 하면은 교회가 망한다고.
그래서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죠? 아니, 뭐 헌금만 받으면 안 되나?
<laughs>
그런 중요한 타협책이 있는데. 이 풍경도 몇 개 찍어가지고 편집해서 올리면 괜찮겠네.
네. 네, 좋잖아.
괜찮아요.
집 찍잖아.
연못이 깊어요. 들어가지. 오유, 물레방아.
여기 경치 좋아. 내가 다녀본 절 중에 신륵사가
아니, 여강 옆에 있다니까요, 여강.
그러니까 강 옆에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강이 되게 좋았는데 이명박이가 여기다가 보를 <laughs> 설치하는 바람에 안 좋았어, 안 좋아졌어.
그 뭐 물이 줄어들었나 그럼?
다 그냥 파헤친 거죠, 그러니까. 여기 그 여강이 특징이 이 금빛 모래가 다 사라졌죠. 똥물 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우리 이명박 장로님은 참 민폐야, 민폐.
좋네. 아, 또 무슨 입장료를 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입장료 받아요, 받아요.
그러니까요.
여주 여행을. 여기 고달사지 가봤지?
입장료도 내야죠. 아, 참, 맞아, 맞아. 인도에 계실 때.
아니요, 여기 고달사지에 있어.
그?
예.
바다사가 뭐예요?
옛날 절터지.
아, 여기도 또 마스크 착용에다가 이렇게 그걸 하나 본데?
신륵사와 여주 팔경. 그러니까 여주 오면 가야 될 수 있는 곳은, 야, 이곳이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뭐야, 근데 만화도 해놨어.
아니, 원효대사가 있었네. 이야. 신라 진평왕 시대 때 원효대사가 만든 거였어. 오.
이 절이.
역사와 전통이 있네.
백년 탐욕은 하루아침에 티끌이로다. 야, 씨. 절에 오면 이런 멘트가 좋아.
무슨 멘트가 좋은데?
짧은 기간의 마음 수양이라도 천년의 보배요.
그러니까.
어? 기가 막히잖아요, 멘트가.
또 한자 보고 얘기하는 줄 알았더니.
에?
그것도 아니고.
야.
일단 코로나니까 여기다가 밑장 써야 될 것 같아.
아니 이쪽으로 갔다가 강에서 쉬어야지. 일단 절에 왔으니까, 목사님도 절에 왔으니까 예불 한번 하시고.
900년이야, 900년. 싫어요?
<laughs>
왜 그러세요?
아, 그냥 예의 차원이지.
저를 저한테 배교를 시키다니.
<laughs>
하시는 거 찍어드릴게요.
뭐 하는 거?
이불 하시는 거 찍어드릴게요.
아, 우리 찍히면
70살까지 살아계신다는 그러니까 70살까지 살아계신다는 거죠.
교단에서 잘려.
목사님은 저기 국내 교단이 아니잖아. 자유롭잖아.
페이스북에서 다 지켜보고 있어요.
아, 여기 종도 있다. 어디나 이 비싼 종들이 있어. 절에 가면. 치질 않아가지고 먼지 뽀얗게 쌓였나 보다.
아니, 그 문화재인데 어떻게 이걸 숨겨요? 내버려 둬야지.
아, 원래 종은 칠하고 있는 거 아니야?
옛날엔 쳤겠지. 와, 이거 진짜 신라 사찰이라 다르다. 나무가
오래됐으니까.
정말 좋네. 아, 옛날에 제가 조계사 데리고 갔더니 그 사람 뭐라고 나한테 땡땡거리더라고.
이게 다야?
극락보전이죠. 극락보전. 여기도 탑도 있고. 여기도 문화재야, 문화재.
신륵사 다층 석탑.
이석에도 저기 보물이 많이 있겠네.
보물 제225호네.
그러니까 통일신라
아, 근데 이거는 대리석인데?
고령. 그러니까 수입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1472년에 세워졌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
아, 돌 자체가 특이하다, 이거.
그러니까요. 아미타불 제하방.
극락보전, 극락보전 3장 보살도, 목조 아미타 여래상 삼존상. 저 안에 있는 게 다 문화재인가 봐.
그렇죠, 문화재겠죠. 얼마나 오래됐겠어요, 만든 지가.
야, 나무도 봐라.
아그 부처님 배치가 다 있는데. 아, 그러지 않아. 아, 내가 알고 있었는데.
향나무, 향나무. 조사당.
이게 저기 원래 인도에는 없었고 칠성각하고 산신각이 이제 한국에 들어오면서 이제 생긴 거죠.
음, 음,
칠성각이 그거예요. 북두칠성. 산신은 그 산, 거기서 산신이고.
음.
예, 이 명부전은 그거잖아요. 지옥. 사후세계.
저 위에 뭐가 있네?
저기 사리탑 아닌가? 사리탑?
그런 건데.
아,
거기까지 가야겠는데? 왔으니?
그렇죠. 조사당.
조사당이다.
되게 유명한 분.
아니, 여기는 유형문화재가 다 유형문화재네.
아, 신라시대 때 만들었대잖아요.
오래돼서 그런가 봐.
헉, 세상에. 무학대사를 그렸대요, 무학대사를. 나옹화상이 되게, 되게 유명한 분이거든.
아, 나옹 화상 안에 있는 게 가운데 지공, 지공 나옹.
네. 지공, 나옹, 왼쪽에는 무학대사.
야, 이거 려말, 고려말, 조선초.
그러니까. 이야, 이 클로즈업 해야지. 근데 그거 아시죠? 원래 스님들은 수염을 못 길렀대요.
근데,
근데 이제 사진 같은 거 볼 때 수염 있는 거는 그 사람의 어떤 권위를 상징하기 위해서 사실은 만든 거지.
어, 어. 아, 원래는 없는데 사진에만.
그렇죠. 머리도 깎고 수염도 깎아야 된대, 원래. 승려가 되려면. 와,
야, 이거 고려말 그 유명한 세 명의 이 대사들을 다 모셨네.
조선시대 때 만드는 거겠죠, 그럼.
음.
이야, 뭐든지 여기도 이 동네도 쓰리야, 쓰리.
지공이 왜 출생연도가 없는지 아세요?
왜요?
그 인도에서 오신 분이야. 예.
오, 나옹은 한국분이고? 이야, 저보다 아는 게 많으신데요?
그래서 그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인도하고 뭔가 이렇게 연관을 맺기 위해서
허황후?
허황후를 가져와 가지고서 연관을 맺었잖아.
그렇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허황후보다 그건 약간 이제 미스테리하고 근거도 없고,
아니 근데 기록에 남아있긴 하니까.
근데 저 오히려 지공이 더 나은 거지.
아, 또 계단이야? 그래, 이놈의 계단 내가.
이게 이게 좀 특이하지 않아, 가운데?
사리탑이에요, 사리탑.
그러니까 생긴 게 보통은 다 이렇게 만드는데
아니, 그러니까
저렇게 만든 거는 어디 양식이야?
아마 인도 양식일 것 같은데?
<laughs>
한국어는 뭐 탑을 이렇게 높이 쌓아가지고 이렇게 짓는데, 야, 안 써있어. 모르는데 출입 접촉 좀 이라고 써있어.
저기 써있네.
뭐라고 써있을까 이게?
가운데 거는 여주 신륵사 보제존 자석종, 보제존 자석종비.
이인선이라는 사람이 썼는데? 뭔가?
야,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지 안 잃어버리지.
정말 종이에다 쓰는 것도 힘든데 돌멩이에다가 저거 쓰느라고.
종이에다 쓴 거, 가죽에다 쓴 거는 날라가죠. 이것도 다 옛날에 다 그 명필이라 썼더라고요. 명필. 여기 있네.
가운데 거 봐봐.
나옹의.
나옹 왔잖아.
아, 신륵사에서 입적을 하게 됐구나.
아무런 꾸밈이 없고 꼭대기에는 머리 장식으로 불꽃무늬구나. 저게 불꽃무늬를 새긴 큰 유마간 보주가 적혀있다.
그 불교에서 제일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선종과 교종으로 나뉘었다가 합치잖아, 다시. 목사님도 저번에 그랬잖아.
그렇지.
우리는 뭐가 돼야 된다 그랬죠? 선종이 돼야 된다 그랬나?
아니, 합쳤다고. 아직도 이게 따로 나눠 있는 거 아니야? 선종하고 교종하고.
나도 합쳐서 그래요. 이 신라시대 때, 신라시대겠죠 뭐? 근데 언제 만들었냐가 더 중요하지.
나는 불교에 이게 좋은 거야. 선종도 있고 교종이 있다는 것. 예? 뭐 열심히 공부해서 도를 닦는 게 아니라 면벽 수행하면서 도를 닦는 것도 있고, 예, 열심히 또 공부하는 교종도 있고.
2세기 지었으면은 고려 말에 지었네. 고려 후기에 만들었구나. 그 다 고려 말에
이 양주 회암사지 가면 엄청 커요. 그게 이성계가 조선 만들고 그 다음에 글로 가가지고서 고려시대 때 불교가 계속 있었으니까, 조선이 불교를 배척하고 유교를 받아들였어도 조선 초에는 불교를 그냥 여전히 그렇게 보존을 했다고.
아, 세종 때도 그 얘기 저기 거기 궁궐에 건물 하나 따로 세웠잖아요.
그렇지.
절간을.
그건 어쩔 수 없어. 신앙심이라는 게 뭐,
아니, 그리고 사실 정치가 얘기해 무슨 신앙심이 중요해요?
그럼.
자기 목적만 채우면 되는 거지. 신하들이 암마 반대하면 뭐해.
그래갖고 세종이나 그 세조가 처음에 한글로 작업했던 게 다 그거잖아요. 불경이잖아, 불경.
아, 정치인들이야 뭐 어차피 종교를 정치에 이용해 먹는 거 아니야?
수단으로 사용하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또 아니되옵니다 또 그러면 이제 빡빡 죽는 거지. 그러니까 초창기에나 왕권이 셌으니까 그게 가능했지. 이제 세월이 흐르고 자꾸 반정에 신하들이 자꾸 도와주고 그러니까 중종 반정 때도 그게 또 그렇더라고.
음,
이 조선시대 왕들의 가장 특징이 내가 적자인가에 대한 것 때문에 그 뭐랄까 트라우마가 있고, 두 번째는 반정을 일으키면 내가 힘이 없는 거야.
음, 음.
그리고 그 한 사람들한테 또 나눠줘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중기만 들어가도 엉망진창이지 뭐.
뭐 최근에도 우리나라도 종교를 이용해서 대통령 해먹은 사람이 있으니까
한둘이 아니지 뭐.
한둘보다도 뭐 특이하게, 예?
발발 조심.
이명박,
아니 김영삼 때도 우리 주위의 사람들이 다 그랬어. 장로가 대통령이 된다고.
김영삼도 그랬고 최근에 뭐 이명박은 뭐
그러니까.
이명박 교회 다니나?
아니 교도소에 계신 분이 어떻게 교회를 다니겠어요?
어, 그 뭐지 무슨 교도소에 있어 나와 있는데 다시 들어갔다고?
아, 다시 돌아갔다 그러는데? 아닌가? 그러니까 이쪽.
아니지. 다시 들어가면 뭐 다시 들어가.
그래요?
다 나와 있지. 집에 있지.
명복을 빌어드리려 했더니 나와 계시구나.
박근혜만 다시 들어갔지.
아, 박근혜. 아. 하여튼 중국하고 한국으로 넘어오면서 불교가 이제 토착화가 된 거지.
응. 어,
그래가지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 원래 부처님이 아무것도 하지 마라고 <laughs> 분명히 그래고서 떠났는데 세월이 흐를수록 이제
어. 자꾸 뭘 만들어.
이것저것 많이 만들지.
베트남의 호치민도 똑같잖아.
뭐라 했어요?
응?
그 사람이 뭐라 그랬는데?
호치민도 자기 죽으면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는데 지금 엄청나게 크게 능 만들어 가지고서 관광지처럼 다 하잖아.
그러니까.
스님들의 수행 공간입니다.
아, 유튜브를 뭐 여기 왜 삼성각으로 가야지.
어디 가려고? 삼성각?
여기 중요한 건데. 삼성각이 중요한 거야, 삼성각이. 한국 불교의 어떤 독특한
요건가? 삼성각?
삼성각을 보죠.
이거 봤어요? 나무 사이에? 내가 보여줄게. 관세음 보살상. 여기 있잖아. 안 보여? 진짜 보살상 같지 않아? 이거 보살상이야. 관세음 보살상. 모르겠다고? 보살같이 안 생겼어요? 뭘 몰라 모르게.
그렇게 안 보이는데 나는?
완전히 관세음 보살상인데.
신심이 믿음이 좋으셔가지고.
아, 또 여기서 또 신심을 따지나?
다 보이시네.
<laughs>
보살은 이런 걸 있었어요, 보면.
이 탑 특이해. 응? 이거, 아, 이게 우리 전통 탑이 아닌데.
원래는 그 탑이 처음에는 나무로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벽돌로 하다가 돌로 하다가.
이건 벽돌이잖아. 응? 4층 전탑.
아, 여강이다.
아름다운 여강. 내려가서 봐야지.
자, 이제 여강에서 우리가 세월을 낚고 갑시다.
그렇죠.
왜 뭐 그냥 간단하게 썼대. 와, 죽인다. 바람이 안 부네 근데.